이 계약이라는 것은 민법에도 명기되어 있고 주택임대차 보호법, 상가임대차 보호법에도 계약이라는 효력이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하면 바로 효력이 발생되는 것이죠. 그러나 가계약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요인이 있죠. 그죠? 가짜 계약이 될 수도 있고, 죄송합니다. 지금 요 거래 예약 계약이라는 말이 진짜 가계약이 되는 거예요. 가짜 계약이 아니라. 그러면 얘가 되려면은 부동산 목적물에 대한 중요사항이 언급되어 있어야 돼요. 언급만 되어 있다면 가계약은 성립하는 걸로 된 거예요. 계약은 성립하는 걸로 된 거예요. 자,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이 계약은 성립한다는 것뿐이야. 그러면 이 가계약이 계약과 동등한 입장이 있느냐? 보통 분들은, 공인중개사분들이 가계약도 계약과 동등한 입장이야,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절대 동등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계약은 성립한다라는 말이 계약의 이유만, 성립의 이유만 주장할 수 있다는 뿐이지 계약과 같은 동등한 효력을 갖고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요 이하의 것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계약금의 성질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증약금과 거래한 내용에 내가 이 돈을 줬어 라는 증거금이죠. 그 다음에 어저께 배운 민법 565조항에 나와 있는 해약금 조항, 그죠? 그 다음에 위약금 조항이 나와 있죠. 자, 이 해약금 조항 같은 경우에는 이행의 착수이라 그랬죠. 그죠? 이행의 착수라고 그래갖고 계약금의 2배, 몰수, 이것이라 그랬죠. 이행의 착수하는 부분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무조건 이행의 착수 전에만 해당되는 것이고, 얘가 만약에 다른 약정이 없다라면은, 다른 위약사항이 발견이 된다면 얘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얘를 갖다가 위약금 조항을 적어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판례상 다른 별도의 위약금 약정 계약이 없는 경우는 해약금 약정의 존재만으로 위약금 약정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없다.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약금과 해약금 약정은 별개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다른 위약사항이 발생을 대비해서 반드시 위약금의 약정을 해놔야지만 된다는 의미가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가계약 작성 당시에 목적물과 대금 등이 중요사항이 언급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계약은 성립한다. 계약만 성립하는 거야. 성립의 이유만 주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 의미가 계약과 동등한 법률적 효력을 갖고 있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계약만 성립하는 거예요. 나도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법리적인 얘네들이 따져보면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판례가 새로 나온 것들이 생긴 겁니다. 계약의 성립의 이유만 주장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다 해서 계약과 동등한 효력을 갖고 있다? 절대 아니라는 것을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가계약을 원인은 우리가 부동산을 한다고 하면은 가장 많이 발생되는 것이 바로 그 원인, 요 가계약입니다. 가계약이 없으면은 부동산 유지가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물건을 내놓는데 내가 이 부동산만 내놓나? 다 내놓잖아. 사방팔방 다 내놓잖아요. 그러면 왜 물건이 좀 좋은 것 같으면 잡아놓겠죠. 내가 잡아놔요. 가계약을 해서 잡아놔버려. 왜? 가계약을 하면 일주일 정도 생기잖아. 어? 그럼 다른 데서는 계약을 엄두가 못 내는